30대 30 맞아요. 30대 30 맞지?
3, 네, 진짜.
Good shot good shot.
개 아깝다, 개 아까워.
이거 점수 잘못 적었네.
우리가 진 거잖아.
아.
2, 3 하면 돼요. 누가 앞이야?
아 너무 아깝다.
승호야 너 앞에 봐.
60, 62.
아니
아 일단 승호 앞으로 봐요. 이따 바꾸면 돼.
까비.
아, 존나 텐션 또 확 떨어진다.
이거 약간 은채야 괜찮아.
아, 짜증.
승호야, 승호야, 승호야 다음에 수비 올 때 네가 뒤로 가.
약간 근데 우리 심판 콜에 <laughs> 완전 진 거야.
아니, 봐봐, 형 이렇게 됐다니까. 진짜 맛있다니까, 진짜 맛있어.
그러니까
아.
마지막 결정적일 때 안 불려서 그렇지.
아, 그러니까. 이 결정적인 한두 개가.
그러니까. 아 근데 연속적으로 이게 나와서
나이스.
아니, 어떻게 20초 언더에 그게 두 개 나오냐.
민수 나이스.
그러니까 아씨.
재호 형 앞으로 와요.
아, 이거 약간 조작 조작 느낌이야 거의.
아, 짜증나.
괜찮아.
잘했다, 잘했다.
또 이기면 돼.
어.
이기면 봐줄게. 선두콩 이기면 봐준다. 드림팀 잡으면 봐준다.
안 받치는 뜻이네.
아, 짜증나. 아, 잘했는데.
운이 운이 다 드림팀으로 갔어 이번 경기. 우리한테. 대상이 형 들어갔을 때부터 끝이야 씨.
아, 그렇게 들어가냐.
그러니까.
아, 존나 불안하게 쳤는데, 그죠?
그러니까.
불안하게 누가 쳤나?
아. checking이 없었던 것도 아닌데. 그, 저, 그렇게 들어왔냐?
그리고 마지막 거 민수 형 것도 네가 손 봤지?
응. 누구 파울이야?
용우 형.
민수 형 쏘니까 누가 안 돼 이랬는데.
그 뭐냐? 신명 쏘듯이?
아 너무 아까웠다.
아, 이렇게 치면 열받아.
아, 진짜 그러니까. 아.
아 우리 아직 경기 많아.
아. 존나 잘 막아. 존나 잘 막아.
안 밀려?
어.
와, 이거는 잘 막았다. 잘 막고 지금 잘하면 잘. 이거 아니야?
뭐.
저 형 지금 멘탈 나갔어.
아, 아 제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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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앞에.
몰라.
그걸 지키니까.
아니 불릴 것도 안 불려 그러면.
그니까. 깨고 또 너무 너무 했어.
오.
흥분했어. 음.
너 누가 불어? 오전 파울 아니야?
뭐야?
오전 파울인데.
이거 못 넣으면?
도현아 괜찮으니까 백코트 일단 먼저 해.
테크니컬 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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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고.
구현이 형 경고래 테크니컬.
아 테크니컬 아니고 테크니컬 전에 미리 경, 경기에만 집중해 그냥.
Oh yes.
와우 나이스.
프로 프로 정신 같다 나 프로 정신. <laughs> 프로 정신. 존나 열받는.
찐, 찐 카메라 감독 있잖아.
그니까.
저는 호크아이 수준 아니냐?
여기 담배 하나 딱 물고 있어야 되는데.
어. 아, 장면을 물어봐.
근데 원래 엔드 밟아도 넘지만 않으면 안 불어야 돼 원래.
바뀐 리더잖아.
예, 바뀌어가지고.
바뀐 리더잖아.
구현아 나이스 수비.
선두형 4개야 4개.
구현아 나이스 수비.
선두 형 4개요 4개.
야 구현아 구현아. 재호 형 재호 형. 선수 네 개. 재호 형 줘, 재호 형 줘, 재호 형 파.
아
재호 형 파. 벌려 벌려.
재상이 형 그걸 넣냐?
응?
그걸 넣어 재상이 형.
그렇지.
그냥 그거 아니어도 끝났지.
그
일단 재호 형 계속
아니
수비 checking도 있었는데 아.
가.
우리 자유투 그 4점 차들 끝나서 생각했잖아.
어.
아니 근데 아웃바운드는 아. 어, 안 왔잖아.
오케이.
잠깐 끊었다 갈게요. 차라리 그 선두형 자유투 그것처럼 멘탈 나간다니까.
아, 네, 멘탈
아 재밌었는데. 씨.
아, 근데 질 줄 몰랐다. 저기서 약간 행운이 너무 따라.
나이스 리 나이스 리. 재호 형 재호 형 가, 재호 형 가.
이게 슛이 연속으로 그렇게 들어가네.
재호 형 가, 재호 형, 재호 형, 승우야, 재호 형 줘.
그니까 아니 아, 너 진짜 그지? 자유투 통통 통통.
예상 외에서 터져갖고 멘탈 더 나간 거야 우리가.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지.
차라리 재호 형이 넣었으면.
나이스!
아, 야 그것도 완전 하나 넣어야 될 거 10초 남기고 거기서는 줄 몰라 알았냐?
재호 형 나이스 비. 재호 형 줘. 아, 아니야, 네가 해.
재상이 형 3점부터 씨발 약간 쌓여?
이제 승호 형은 지금 딴 딴 게 지금 더 중요하네.
나이스! 구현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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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니 왜 파?
형 진짜
파울 아닌 것 같은데 왜 그래 구현이 형?
구현아, 파울 아니야. 천천히.
형 왜 저래 오늘?
뭐 진호 형 아무것도 안 했는데.
형, 형, 넘어와야지.
구현이 형 참 진짜.
좀, 좀 이상해 오늘.
아니 진호 형 지금 방금도 그냥 뒤돌아 있었거든.
야 이거야 몸만 재어도 선수야 몸만 재어 이거만 재어.
좀 약간 승리하네 지금.
오 좋다. 아 줘야지.
잘했어 잘했어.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오케이.
아 그냥 키 바로 줘야 돼. 맞아.
아 근데 이 정도면 또
아까 이, 정, 이 정도면은 몇 번 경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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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이스.
어, 정크
경고를 계속 준 건데.
가 재호 형 가 재호 형 가.
잘한다. 맨투야 뭐야? 왜 다 열어줘?
그 선두 형이 지금 뭐야?
파울?
파울 트러블이야.
그럼 지역해야지. 지역해서 더블 가야지.
좋아 좋아 재호 형 잘하고 있어요.
이거 솔직히 지금 재호 형만 막으면 되는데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아쉽네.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지금 때가
오.
아 까비.
이런 걸 넣어줘야 되는데.
아 벌어지네.
여기서 10점 차되면 끝나기 힘들다고 힘들어. 어려운 데 간다?
오.
어려운 데 갔네.
나이스. 도현이 나이스 패스. 그래 앞질렀다 앞질렀다.
Floater. Floater.
삐용, 삐용.
나이스.
너무 보였다 이거.
운동이 나이스.
친우형.
유. 도현이 나이스.
아.
야, 야, 한번 해줘. cheer up 한번 해주자 우리가. 야, 야, 저 새끼.
치아 치아.
빼보라 빼. 야, 너 빼보라 빼보라. 욕심 부리지 마 그거.
다른 거에 관심.
어, 안 되겠네. 빼야 빼야 되나? 몇 대 몇이야? 아, 씨, 0.5초 안 나. 뭐 하는 거야? 그렇지.
조용까지 바보가 됐네.
방금 좀 오늘 상태 방금 상태 좀 안 좋은데?
오. 잡아!
잡아도 돼요.
형 잡아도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차를 잡아서 아웃된 거야.
그러니까 형이 잡아야지. 형이 잡아서 차라리 violation을 하든가 해야지.
용호 형 잡아도 돼. 나 축구인 줄 축구인 줄 알았 축구인 줄 알았네. 형 잡아도 돼 잡아.
10초!
이거 먹었잖아.
6초 6초!
영희 형 수비, 수비 하나 해줘.
4 3 2 1 땡!
오. 40대 44 드림팀 리드.